어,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아까 낮에 하고 지금은 팔천구백팔십팔 그 마스터 한 판 남겨둔 상태인데 어, 오늘은 한 판 빠르게 이기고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짧고 굵게 딱 한 판 할게요. 음, 봅시다. 아이고. 오케이, 마피아 나왔죠? 수배 수습 무법. 수습을 돌려야 되나? 음, 오케이. 음. 오케이, 킬은 났어요. 일단 퍼부조일 수도 있죠. 퍼부조가 아니면 저격 나갈 생각이에요. 오케이, 어, 뭐야 이건. 일단 오픽 직공매트 보고 나왔어요. 얘가 경찰 나가면 숨을라 그랬는데.
일단 봅시다. 일단 이거 일 픽이 육 퍼인 걸 아는 것 같아요. 처음부터 물음표 치면서 들어오는 거 보니까 느낌상 그래 보이거든요. 일단 킬을 낸다면 일 픽이 좀 안전자산이겠죠. 아, 안전자산 <laughs> 자산 이러고 있네. 안전경로겠죠. 이거는 좀 제가 기분 안 좋은 컨셉을 잡아봤어요. 기분이 진짜 안 좋은 게 아니라 이렇게 컨셉으로 나오면은 저도 컨셉 하나를 잡아줘야 돼요. 안 그러면 좀 힘들어서. 음. 자, 일단 어쨌든 근데 일 픽이 말, 전 제가 생각했을 때 검시 터진 것 같은데 일단 능력 중에 고유가 있나 봅시다. 음, 일단 고유죠. 음, 오케이. 일단 킬 잘 나왔죠. 이건 오투찬을 해버립시다 그냥. 사탕, 오케이.
칠 픽이 퍼브가 아니라는 걸 안다는 거는 육 픽이 의사라는 걸 아는 조사직이라는 거죠. 여기서 또 하나 힌트 얻었어요. 만약에 오 픽이 달렸을 때 게임이 안 끝나면 킬은 무조건 삼으로 향해야 되죠. 근데 오님 과학자 안 끼시는 게 좋지 않나? 음, 좀 방해되는데. 이 판은 좀 추리 어려웠을 수도 있지. 근데 나를 진요원 봤을 수도 있어요. 음, 오케이. 음, 이러면 삼 이 센직이죠. 음, 오케이. 이러면 끝나겠죠? 오. 근데 뭐 이러면 어떻게 이길 건데? 어차피 게임 끝났는데? 삼건달이네요? 이건 몰랐네. 아, 알았지. 아, 미안해. 쏘리 쏘리. 이거 육 일에였나 보다 얘. 음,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쉽게 한번 이겨봤습니다. 이렇게 사픽같이 조금 되게 달기 애매하게 나오는 애들 있잖아요. 이런 애들 앞에서는 항상 감정 기복을 조금 연기하는 느낌으로 컨셉을 잡아줘야 돼. 그래야 이기기 쉽더라고요. 그냥 무난하게 그냥 어필만 잘해서 가지고는 이런 거 못 이겨요. 뭔가 살짝 이렇게 압박하는 말투가 하나 있어야 돼. 그러니까 그게 저처럼 이제 뭐 오늘 기분이 안 좋다 이런 가정일 수도 있고 뭐 다른 가정일 수도 있는데 어 어쨌든 이런 컨셉이 좀 확고하게 잡혀있는 애를 상대로는 그렇게 플레이를 해야 된다. 음. 자, 이제 칠 쏘면 끝납니다. 음, 이거 맞지? 퍼이라서 이긴 것도 있지. 오케이. 자, 일단 영상은 아까 말한 대로 여기까지 해볼게요. 제가 오늘 조금 음주를 했는데 술이 지금 깨긴 깼는데 아무래도 좀 몸이 피곤해가지고 오늘은 영상 이렇게 짧게 올려보겠습니다.